곤지암 아이씨. 야, 그거 삑삑거리는 거 항상 궁금한 건데 옆에 사람이 접근해서 그런 거예요? 아니면 아 사람이 아니고 차가
언제?
삑삑 삑삑 하잖아. 블랙박스인가?
두 가지인데 앞에서 접근하는 방식이 있고 사이드 미러에 켜면 그 왼쪽에 좌회전하고 있는 차로 차선이 두 개잖아.
아, 어,
이 차로 좌회전하려면 얘네가 내 걔가 내 차 옆에 있다고 인식을 하는 거지.
아, 아.
에러지.
베, 벤츠 타다가 친구야 다른 거 일반 승용차 타면 아 승용 같은 승용차인데 좀 뭐 국산 국산차도 요즘에 잘 나오지 않아? 그런 기능들이 많이 있지 않아?
엄청 신기하네.
아,
지구팔십 같은 경우도 엄청 좋아.
아 지구공. 근데 왜 베이지색을 많이 그러니까 고급 고급 색깔인가? 베이지색 많이 선호하던데.
무광,
약간 베이지색 있잖아. 그 시트 이런 거.
무광, 무광.
아,
대부분 차들이 유광이잖아. 열처리하니까.
아,
이게 이제 무광으로 한동안 유행을 했었지.
아. 네.
무광 타다가 또 유광 타다가 막 유행이야.
아. 야, 내가 시속 백 킬로미터로 타는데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, 어? 이 톨 뭐지 아이씨에서 들어오는 차가 어? 막 위협적으로 나를 막 밀어붙이네. 백 킬로미터로 들어. 그 시- 끼어드는 놈이 저기 뭐야 합류도로 들어오는 놈이 야 시속 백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 씨발 내가 브레이크 밟아야 돼 이거? 어? 아 이거 막 위협적으로 막 방금 전에 그냥 어? 나는 백 킬로미터로 계속 정속 주행하고 있었거든 이 차로에.
공격 운전에는 방어 운전도 했지.
그래서 아 아니 지가 아무리 저 달리고 올라와도 씨 예? 백 킬로미터로 달리 정속 주행하고 있는데 씨 예? 그 거기서 껴들라고 그러냐. 진짜 뒤로 껴들어야지 씨. 예? 아 가끔 그런 놈들이 있어. 좀 얄미워. 내가 잡아 밟아도 되는데 아이 좀 뭐라 귀찮은 건 아니고 좀 뭐라고 해야지?
뭐를 공격해.
예?
방어하라니까.
아 그래 방어?
방어하면 자기가 먼저 가서 그때 가서 또 자기도 방어 운전을 해서
아 그렇지. 내가 우측으로 그냥 딱 틀어줘 핸들을 살짝. 그러면 지가 악셀 밟아서 백이십, 백오십을 밟아서 앞에 딱 추월하든가 뒤로 가든가.
하다가 또 이제 스스로 자각하는 거지.
성님, 일 킬로미터 앞
아,
아,
조락구나야.
의미 없다.
아,
눈이 팍팍 정신이 있게 이기서 눈 헛설
의미 없다.
아,
번쩍 당가게 말씀.
의미 없다 하고 속도를 너하고 또 맞추고 있을 거야.
어. 아니 나는 그냥 계속 내려가니까 그냥 이 차로 그지? 아, 백 킬로미터 그냥 뭐 발로 그냥 올리고 도착.